가야G 멤버들 만나면 눈물 날 수도 있어. 지소랑 연락 자주 해요. 오늘도 했어요. 오늘 딱 제가 연락한 타이밍에 지소가 제 노래를 듣고 있었나 봐요. 우와, <laughs> 언니 노래 듣고 있었는데 막 이랬어요. <laughs> 지소 매니저님이랑 현피 뜨셨냐고요? 아, 제가 지금 벼르고 있어요. 제가 좀 힘을 좀 키워서. 네? 가야G 연말 시상식 나오실 거죠? 저희 불러주시면 당연히 나가야 되지 않을까요? 가야G 연말 연예대상에서 좋은 소식 있었으면 좋겠다고요? 그러게요. 그랬으면 좋겠다. 지소랑 같은 팀 됐을 때 어땠냐고요? 그냥 진짜 아, 이거 약간 운명인가? 그런 생각? 사람들이 이거 막 진짜 뭐 주작이라고 하겠다. 약간 그런 거? 지소가 지금 많이 바빠서 행사는 같이 못하지만 지소도 항상 되게 같이 하고 싶어하고 그렇답니다. 우리 지소 많이 응원해주세요. 아니요, 절대 주작일 수 없었어요, 그때. 핸드폰도 다 걷어가시고 막 그래서 진짜 그냥 운명이었어요, 이거는. 엠마 성경이 백호상 유력 후보입니까? 오! <laughs> 백호상? 받고 싶다. 내가 언제 베스트 커플상을 받아보겠어요. 지소와 함께라면.